현재 NetView를 무선 인터넷으로, 무선 와이파이로 연결해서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요. 이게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자동으로 어, 저장을 시켜 놓은 식으로 했고요. 음, 이렇게 보시면 지금 화살표를 지금 좌측을 돌려야 하는데 화면은 우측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우측을 누르면 또 좌측으로 돌아가고요. 지금 이렇게 클라이언트에서는 이런 그 반대의 방향으로 회전을 하고요. 다시 한번 우리 음, 내 집, 자, 우리 NetView 프로그램에서는 영상이 나왔고요. 여기 이렇게 같은 컨트롤러가 있는데 조정을 해보면 오른쪽으로 돌릴 때는 오른쪽으로 돌아가고요. 이게 정상적인 거고요. 다시 왼쪽으로 돌릴 때는 왼쪽으로 돌아가는 게 정상이겠죠. 뭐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에서 좌우 방향을 어, 잘못 입력한 것 같습니다. 하단이나 뭐 상단으로 갈 때는 이렇게 제대로 맞고요. 그다음에 한번 스윙을 할 때는 이렇게 기본 값에 의한 스윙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고요. 다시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으로 가서 보면 자, 여기에서도 스윙은 같은 의미고요. 회전, 기본 값에 의한 그 회전 값이 나오고 회전에 대한 그 방향이 틀어지고 있고요. 자, 이거를 중지를 시키고, 자, 여기서 지금 좌측에 화살표가 있는데 지금, 화, 지금 좌측 화살표를 눌렀을 때 우측으로 돌아가는 오류, 다시 우측을 눌렀을 때는 좌측으로 돌아가는 오류, 그리고 상, 하, 일단 좌우 방향만 바뀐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이, 이거는 아마도 오류이기 때문에 어, 개선이 필요해 보입니다.